제주 사업국의 문신숙 사업국장이 특별한 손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양병무 사장님이 제주 사업국을 방문한 것입니다.
아, 제주도는 우리 문신숙 사업국장님을 중심으로 이 선생님들이 또 국장님들 전부 똘똘 뭉쳐서 일 등 사업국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업국들이 제주처럼 정말 했으면 좋겠다 이런 희망을 갖고 왔습니다.
제주 사업국 아흔세 명의 선생님을 만나러 지금 출발합니다. 이번 육성교사 워크샵을 위해 오랜만에 제주 곳곳에서 일하던 섬마을 선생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육지에서 온 반가운 손님, 사장님 일행도 행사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재능교육이 정말 이렇게 우리 목표 달성 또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딱 한마디면 될 것 같아요. 제주처럼 하자. 어? 제주처럼 하면 되겠다는 생각인데 동의하십니까? <laughs> 제주처럼. 그래서.
워크샵의 꽃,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한 퍼포먼스 시간입니다. 실전에 강한 면모를 보이는 김철민 선생님. 그래도 가사는 아직 못 외우셨나 봐요. 그동안 숨겨둔 끼와 열정을 마음껏 발산하는 선생님들. 이분들 정말 선생님 맞나요? 하지만 더 큰 감동은 바로 이 무대, 이 순간의 주인공인 여러분입니다.
아, 너무 어려워요. 나 심사 못 하겠어요. 그래서 네. 다섯 개 조직 다 시상 주는 걸로 정했습니다. 일단은.
모두가 성과를 나누는 시상식까지 제주사업국의 위력을 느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다음은 제주.
워크샵을 마치고 원기 충전한 선생님들, 그냥 돌아갈 수 없답니다. 놀 때도 일할 때도 지칠 줄 모르는 제주사업국의 막강 파워. 왠지 오늘 밤이 길 것 같습니다.
저 멋진 승리를 향하여 나 지치지 않겠어.
이수정 선생님의 아침. 오늘도 출근 준비로 분주합니다. 매일 아침 아이들을 깨우는 것으로 출근 전쟁이 시작됩니다.
일어나야지. 어? 일어나고, 나경이도 일어나고, 어? 일어나고, 어? 눈 뜨고 빨리.
늘 퇴근이 늦다 보니 아이들 아침은 꼭 직접 챙기는 선생님.
했었네.
애들 그러면 저녁은 어떻게 해요?
저녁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관리도 늦게 끝나고 하니까 아빠가 거의 해주시는 편이고요. 그 많이 도와주시죠. <laughs> 그래서 거의 아빠가 챙겨주는 편이에요. 저녁에 거의 다. 돈이 잼 바를까?
네.
어, 알았어.
뭐요?
오늘 호두 아니
아이들도 엄마의 미안한 마음을 아는지 간단한 토스트와 우유 한 잔도 맛있게 먹습니다.
손 잡고 한꺼번에 아니 다 못 먹으면 남기니까 자, 쭉. 뭐 바쁜 직업이긴 해요. 바쁜 직업이긴 하지만 바쁜 만큼 그리고 제가 또 어느 정도 일을 하는 만큼 또 수입도 굉장히 보장되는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주부로서도 그렇고 그리고 다른 여자분들의 직업으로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적극 추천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laughs>
제주의 자랑이 귤나무라면 제주 사업국의 자랑은 신임 교사들입니다.
어, 누구야? 어, 잘 잤다. 헉, 성빈아, 안녕?
올해 사 개월 차인 현명진 선생님은 쿠키북 수업을 마치고도 찬민에서만 여섯 과목 수업이 더 남았습니다.
나 맛없게 잘할.
그럼 우리 오늘 국어부터 하자.
네.
칠 세, 육 세 아이가 하고 있고요. 칠 세 아이의 경우에는 지금 하는 과목이 국어랑 그리고 수학, 그리고 리틀 피자, 그리고 리틀 한자를 하고 있어요.
음.
이런 글자 배운 적 있어? 어.
보육교사로 일했던 경험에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대하다 보니 아이의 실력이 좋아지는 만큼 담당하는 수업도 늘어났습니다.
딴 데 붙인 거 아니야, 찬민?
티읕.
티읕 씻었을까?
지.
<laughs> 컹컹 짚다.
다.
이걸 딱 하고 나니까, 이 재능을 딱 시키고 나니까 너무 잘하는 거예요. 엄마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너무 적극적이고 선생님한테도 고맙고 이 재능 교육에서 좀 제가 좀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안녕히 계세요.
예, 어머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엄마의 자리와 선생님의 꿈을 두고 갈등하다 선택한 학습지 교사의 길. 그녀는 지금 새로운 꿈을 펼치는 중입니다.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
어, 우선은 지금 신임이기 때문에 일 년 정도는 생각 않고 앞으로만 갈 거고요. 그리고 저는 아이들이 기다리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그래야 기다리는 아이들한테 가는 게 정말 행복하고 설레이잖아요. 그러고 싶습니다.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선생님의 꿈이 이루어질 그날을 함께 기원합니다.